유하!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at's not my neighbor. 그것은 neighbor가 아닙니다. 구글에 물어보세요. 그건 내 이웃이 아니야 라는 게임이고요. 도플갱어가 이 아파트에 들어오려고 하는데 그거를 대조해가지고 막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다음 영상은 DDD가 제작한 교육 영상입니다. 아이 뭐야! 방금 이상하게 지나가는데? 도플갱어는 다른 사람으로 변신하여 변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능력이 부족하여 불완전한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찾아야겠네. 사소한 부분이라도 놓치게 된다면은 이웃이 다 죽는구나. 도플갱어가 아니라고 판단되면 이 버튼을 눌러서 문을 열어줘라. 아, 열고 닫는 거를 정하는 거네요. 도플갱어면은 긴급 버튼을 누르고 3312 완벽히 숙지했어요. 저는 잘할 수 있어요. 오, 새로운 일을 하게 된 걸 축하해. 영상에서 볼 수 있듯이 네 임무는 건물에 출입하는 이웃들을 확인하는 거야. 1955년이요? 1955년 2월 여기 적혀있네요. 안녕하세요. 모델 일을 하고 있고 이 집의 주민이에요. 사람이 많네요. 뭐야, 두 명인데? 쌍둥이야? 아, <laughs> 오른쪽에 점 있으면 얘잖아요. 얘는 통과시켜도 될 것 같은데? 설마 첫날부터 뭐가 있겠어? 출입 요청서 명단에 있고 외모, 신분증. 잠깐만, 신분증? 신분증이 없는데요? 신분증 없어. 질문하기. 아, 이렇게 한 거구나. 신분증 있고 외모. 오케이, 작성 완료. 오케이. 뭔가 부금이 좀 묘하게. 안녕하세요. 어! 어! 한 명 들어가는데? <laughs> 아, 잠궈야 돼요? 어? 아니, 한 명, 오, 얘, 딱 봐도, 야, 이 사람은 딱 봐도 아닌데요? 선생님, 외모가, 선생님, 눈이, 선생님, 자선단체 이게, 아니, 자선단체 기부했다고? 도플갱어예요! 저 사람 이상해요! 왜 이렇게 느려? 빨리, 빨리 와주세요. 빨리 와주세요. 그쵸? 정화 작업이 끝났어. 좀 잠궜죠? 잠궜고. 안녕하세요. 들어가. 어? 아까 그 사람이다. 신분증 외모. 오케이. 네, 들어오세요. 아, 왜 이러세요? 예, 수고하세요. 착착착착. 통과. 완벽해요. 자, 들어오십시오. 아, 아니잖아요. 아, 선생님. 아, 좀 부담스러운데? 오케이. 착착착착. 의외로 도플갱어가 적네요? 아!
도플갱어를 2명이나 들여보냈다고? 아, 잠깐만. 2명이나 놓쳤어? 틀린 머리? 로고가 없었다고? 아니, 뭐가 틀렸었지? 와, 이런 걸 봐야 돼? 빡세다. 다시 가보겠습니다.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들어오세요. 오케이. 통과. 들어오세요. 오케이, 들어오세요. 이번이야말로 다 잡아낸다. 어? 이게 뭐야? 어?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외출 명단? 목록에 있지 않은 사람들이 출입을 요청할 수 있어. 체크리스트 목록에 없음을 표시하고 질문을 진행해야 된다. 아하. 그럼 이 사람은 외출 명단에 없는 거잖아요. 질문을 하면 된다고요? 아, 명단이 이거구나. 오른쪽에 있는 게 명단인 줄 알았어요. 아, 이해했습니다. 예? I'm not on today's. 잠깐만요. 다 못 읽었는데요? 아, 다 못 읽었다고! 명단에 없으니까 일단 없잖아요. 아무튼 명단에 없음. 이걸 봐야 되는구나. 아, 첫 번째 판에는 명단을 안 보고 있네요, 제가. 명단까지 봤으면은 더 좀 정확하지 않았을까요? 졸려 보이는 눈. 시험기간인가 봐. 오케이, 맞는 것 같은데? 예, 들어가세요. 이 사람은 명단에 없었는데? 그죠? 예, 없어요, 명단에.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여기 이상한 사람 있어요! 아, 생각해보니까 전화를 할 수 있잖아요. 명단에 없으면은 집에 전화해가지고 확인해봐야 되나 보다. 전화를 안 하고 바로 그냥 해치워가지고 죄 없는 주민을 죽인 것 같은데. 아, <laughs> 아침 일찍 출근했더니 관리소에서 출근 설분다. 아니에요. 어? 왜 콧수염이 없어요? 얘는 수염이 없잖아. 여기 도플갱어예요. 오케이. 킹 치웠다.
속보입니다. 어느 한 건물의 경비원이 수염이 없다는 이유로 주민을 DDD에 고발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유족들의 말에 따르면 이 남성은 기분 전환 삼아 수염을 밀고 외출에 나섰으나 수염이 없어 등록된 사진과 다르다는 이유로 경비원에 의해 DDD에 넘겨졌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기분 전환하라고 수염을 잘랐더니 집에 들여보지 않는다. 아, 설마! 그러면 변명을 그렇게 했겠죠. 이제 슬슬 끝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이 사람 처음 오죠? 명단에 없는데요? 서둘러 떠나야 되기 때문에 명단에 없다고요? 전화해보면 되지. 루이스 스틸린스카, 얘 이름 뭐였지? 어? 남편이, 얘 그럼 여자, 어휴, 무서운, 무서운 도플갱어들. 여기 이상해요. 저기 죄송한데 선생님 코가 어디 갔어요, 코? 아, 코가 없이 태어나셨구나. 아, 원래 인간은 코가 없구나. 아, 그러시구나. 예. 제가 정화해드리겠습니다. 몸과 마음과 코를 깨끗이 GDD 정화 서비스 불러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외모로 판단할 수밖에 없잖아! 어때? 오늘은 완벽하지 않았을까? 근데 도플갱어는 일단 안 들여보는 거... 어? 성공! 붙잡힌 도플갱어 수 5명 처리. 아.
아, 여러분, 안에 안 들여보내는 게 중요하지. 그죠? 우리 이웃들의 안전을 지켰잖아요. 대를 위한 소의 희생. 아시겠나요? 저는 이제 완벽히 알았어요. 악몽 모드를 가볼까? 악몽은 뭐가 다르지? 눈이, 뭐야? <gasps> 테트라 타라니스 씨, 맞으시죠? 신분증 예, 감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통과. 오케이, 들어가세요. 아이, 뭐, 별거 없네. 이지하네. 옆집에 코끼리가 있네. 아! 아, 근데 무섭다. 무서워요. 이제 그만할래요.